투볼 원 스트라이크. 잘 받아친 타구는 좌중간 쪽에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는 담장을 직접 때려버립니다. 일 번 타자 최정의 첫 타석은 이 루타로 장식됩니다.
하지만은 일단 이 주도권을 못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아,
자, 지금도 일 회부터 육 위를 맞잖아요.
그렇네요. 어우, 몸쪽 깊숙했는데.
어. 자, 지금 일 회부터 예.
어려워져요. 어려워져요. 지금 이 루타, 볼넷 또 몸에 맞는 볼까지.
도 세 개 있고요.
그렇습니다. 볼이 뒤로 삼 루자 스타트. 홈으로 홈으로 충분히 들어오고 남습니다. 선취득점 이렇게 한 점을 먼저 얻어내고 있는 SK와이번스. 정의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이 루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유격수 심우준 바로 일 루 선택, 삼 루 주자 박정권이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속구 자체가 백사십오까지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어. 빠져나가나요? 슬라이딩 토스 아웃이에요.
예,
유격수 박승욱.
유인한 볼 던지면 스윙을 했다라면은 아, 잘 쳤어요.
오른쪽에 먹힌 타구가 될 뻔했는데 바로 이 루수 키를 넘어갑니다. 잘 받은 타구인데 왼쪽에 좌익수, 좌익수 떨어뜨렸어요. 하준호 잡았으면 더 좋은 수비가 될 뻔했던 하준호 글러브 안에 포구하지 못했습니다. 상황 사 구째 맞는 박정권. 그러나 타구를 센터 쪽에 중전안타로 만들어내면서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박정권의 적시타. 일, 이가 빠져나가면서 이명기 우전안타.
입이 쩍 벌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중심에만 맞으면은 타구 상태가 딱 치고 나서 바로 펜스로 가는, 예, 시합을 하면서 이제 커 나가겠죠.
빠져나갑니다. 예. 중전안타. 예. 다시 이 루. 볼은 어디로?
오,
뒤로 멀찌감치 빠져나갔습니다. 아, 정말 지금 허무한 플레이가 또 나오네요.
그러니까
잘 맞았어요.
네,
좌중간 쪽 뻗어갑니다. 계속하는 타구는 좌익수 옆을 빠져나갔습니다. 두 명의 주자를 모두 다 쓸어 담으면서 이 타점, 이 타점 적시타. 결국 엄상백의 실책 하나가 이렇게 쓰라린 결과물로 나와버렸습니다.
가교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높은 볼, 볼넷. 지금 적은 수치예요.
저거
예. 왼쪽이에요. 좌익수 키를 넘어가면서 펜스까지 빠르게 갔습니다. 일 루에 있던 김성현은 삼 루까지, 정의윤은 삼 루, 이 루까지 갑니다. 주자 이 루와 삼 루입니다. 이재원의 타구는 삼 루간을 꿰뚫고 지나갑니다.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에 있던 정의윤은 삼 루에서 멈춥니다. 이재원의 적시타. 다시 넉 점 차에서 원래대로 다섯 점 차로 벌립니다.
오른쪽입니다. 깎여 맞은 타구 우익수, 우익수 앞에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루에 있던 정의윤마저도 가볍게 런닝하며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칠 대 일 여섯 점 차 SK와이번스.
무게감이 있는 두 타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쫓아가는 점수가 또 필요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닝을 많이 끌어갈 수 있습니다.
원앤투에서 바깥쪽 공에 그대로 헛스윙 삼진. 물러나고 있는 유한준 사 번 타자 투아웃. 자, 기분 좋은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어려운 타자를 삼진으로 또 잡아냈네요.
그렇습니다. 바깥쪽 휘어져 나가는 공에 따라 나가고 마는 유한준이었습니다.
네. 지금 상황.
유격수 땅볼입니다. 이 루 늦었고 일 루 공을 뿌리면서 이닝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아, 바로 이제 기요하라 가즈히로 선수가 지금 이제 해설하고 있는 아, 이분이 정의윤 선수를 굉장히 눈여겨봤군요.
예, 예.
배트 스피드가 정말 빠르고 일본에 와도 주전 선수 뛸 수가 있을 것 같고 홈런 서른 개는 충분히 칠 것 같다. 주전 선수가 아니냐, 믿겨지지가 않는다. 바로 이제 엘지 시절의 박경수를 보고 나온 이야기인데 이 타구는 담장 밖으로 시원하게 시원하게 넘어가 버립니다. 엄청난 포물선을 그렸던 정의윤의 타구, 시즌 스물네 번째 홈런포로 장식됩니다.
네, 정말 정의윤 선수는 작년보다 훨씬 올해가 스윙 자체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그 맞는 순간 손목을 잘 이용했고요.
예,
지금 갖고도 약간 낮은 볼인데도 그 볼을 펜스 쪽으로 넘길 수 있는 컨택 능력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스윙이 됐습니다.
예, 거의 뭐 퍼올렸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도 치고 난 이후에 하체를 보시면은 다 잡고 있어요.
예, 예, 그렇네. 낮게 봤어요. 볼넷.
예.
예,
결국엔 선수들이 해내야 된다는 거죠.
다시 볼넷인데요. 두 타자 연속 볼넷. 투수 앞에 떨궜습니다. 주자들을 안전하게 이, 삼 루로 옮겨놓고 있는 이명기, 주자 삼 루와 이 루 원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이 구. 가운데를 뚫고 지나갑니다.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도 홈으로 불러들일 수 있는 이 타점 적시타 김동엽.